십칠 강의 사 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강의 사 번은 합리적 행위 이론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합리적 행위 이론은 결정에 있어서 개인의 특성 혹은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해석해보면 합리적 행위 이론이 주장한다. 개인의 결정이 어떤 결정이냐면 의도적인 활동에 있어서 참여하는 개인의 결정이 달려있다고. 다양한 요소에 있어서 어떤 부분은 상황에 따르고 어떤 부분은 중재되어지는 다양한 요소에 있어서 그 중재되어지는 것은 개인의 특성 혹은 특징에 의해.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의도적인 활동에 있어서 참여하는 개인의 결정이 다양한 요소를 갖는데 그 요소는 상황 혹은 개인의 특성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of which를 보면 접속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기 때문에 관계부사인 of which가 오는 것이 적절합니다. 마지막 문장을 보면 어떤 행동들의 경우에는 우리가 더욱더 의존하고 우리의 태도에 있어서 행위에 대한, 반면에 다른 행동들의 경우에는 우리가 의존할지도 모른다. 더욱더 규범적인 요소에 있어서 지침하기 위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래서 이 마지막 문장도 앞, 앞 문장과 같이 의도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개인의 결정, 그 결정에는 다양한 요소가 있는데 그 요소들은 상황 혹은 개인의 특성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십칠 강의 사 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